저희가 통발로 잡은 이 참게가 요게 이름이 참게장이죠. 이건 어떻게 만드셨어요? 게장하면 역시 양념이 중요하겠죠. 이 양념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간장에 양파, 고추, 대파, 마늘 등의 재료를 넣고 끓여야 되는데요. 이 과정을 오 회에서 육 회 정도 반복해야 됩니다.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아, 네.
네, 저렇게 완전히 맛간장을 만드는 거예요.
우와. 어, 색깔부터 정말 달라요.
그리고 여기에 해감된 상태로 껍데기에 털까지 깨끗하게 제거된 참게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만들어놨던 마지막으로 끓인 간장을 식힌 후에 참게가 잠길 만큼 부으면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보름간 숙성시켜야 하는데, 그래야 간장이 참게에 골고루 스며들면서 제 맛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오. 아, 진짜.
마지막으로 숙성된 참게장 위에 채 썬 고추를 송송송 뿌려주면 밥도둑의 원조 참게장이 완성이 됩니다.
이야. 야, 게딱지에다 밥 비벼 먹고 싶어요.
정말 요거는 아 제가 찐이었습니다.
네. 오, 진짜.
자, 자.
이게 지금 기분이 좋아지시니까 이제 나눠 드시는 거죠?
네. <laughs>
낮부터 해가 지도록 먹고 있네.
그러게요. 집에 갈 생각을 안 하죠?
오, 어머.
너무 맛있겠다.
이게요, 우리가 보통 게장 그러면 간장 맛이 먼저 오잖아요.
어. 네.
네.
참게장 살맛이 먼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삼, 참게장의 그 살이 굉장히 달달해요.
아. 아.
오, 저 설탕 뿌려놨는 줄 알았어요.
탱글탱글해요?
네.
저게 작다고 무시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유, 전혀.
살이 꽉 차 있는 거잖아요.
네.